네, 시작하겠습니다. 실강 문제 사 회 보겠습니다. 일 번 간호사가 제공한 간호행위의 대가로 지불을 청구할 수 있는 금액, 원가가 아니고 수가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한 거죠. 그 다음에 이 번 우리나라 간호관리료 차등제는 간호사당 병상수 육 점 영 이상인 종합병원은 입원료를 지역별로 차등 감산하는 네거티브 등급이다. 맞죠? 자, 종합, 상급종합병원이 아니고 그냥 종합병원이에요. 그래서 육 등, 육 점 영 이상은, 그죠? 칠 등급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칠 등급은 지역에 따라 차등 감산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네거티브 등급 맞고요. 우리나라 병원 입원 환자에게 적용되는 간호관리료는 일당수가제 맞죠? 그래서 특히 삼 번 문항은 실제 기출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온 답가지 문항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일당수가제 이거겠죠. 현행 관리료는 공급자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의료 지불의 공정성이 결여되어 있다. 맞는 거고요. 환자 분류 체계에 의한 원가 산정 방법으로 과잉 간호 서비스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과잉 간호 서비스의 가능성이 높아진 거는 행위별 수가제죠. 그래서, 어, 환자 분류 체계로 하게 되면은 오히려 과잉 간호 서비스를 낮출 수, 배제할 수 있죠. 그래서 X. 일, 어, 작업별 원가 산정 방법은 행위별 원가 산정 방법이다. 여기까지. 맞죠? 그 다음에 간호행위 강도와 소요 시간을 적용하여 산정하는 방법이다. 맞는 문항이죠. 병원비 지출과 건강관리 비용 통제를 위한 수단으로 불필요한 서비스를 감소시키는 효율적 의료행위 진료 방식은 상대가치 체계에 의한 산정 방법이다. 아니죠. 상대가치 체계가 아니라 포괄수가제 산정 방법이죠. X. 시간관리 매트릭스는 긴급성과 중요성 두 가지를 가지고 사상안으로 나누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상안에 속하는 내용에서 예방 맞죠. 그 다음에 생산 능력 활동 오락, 이것도 이상안이죠. 기간이 정해진 프로젝트는 기간이 정해졌기 때문에 긴급하죠. 그래서 일상안에 속하여. 이상안에 속한 내용으로 바꾸려면 기간이 정해지지 않는 프로젝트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X고요. 어, 조직의 공동 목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행동 통일을 기할 수 있도록 집단의 노력을 질서 있게 배열하여 조직 존속을 도모하는 것은 계층제 원리가 아니고 조정의 원리죠. 그래서 십 번 문항도 실제 기출에서도 많이 나왔던 문항이죠. 그래서 조정의 원리의 정의는 꼭 정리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의사소통 시 직원에게 과중한 부담을 주어서 의사소통 왜곡, 누락, 편중 등의 현상을 일으키는 게 명령 통일의 원칙이 아니라 계층제의 원리를 너무나 지나치게 적용하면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X. 직원들로 하여금 일에 대한 흥미를 잃게 하고 개인과 부서 간의 할거주의가 야기되어 조정과 통합을 방해할 수도 있는 원리는 분업 전문화의 원리 맞죠? 업무적 수행 결과에 대한 객관적 평가 기준이 명확할수록 통솔 범위는 좁아지는 게 아니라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X. 분업 전문화의 원리는 재정적 낭비가 감소한다. 아니죠. 서로 업무가 중복될 수 있어서 오히려 재정적으로는 경비 부담이 더 증가한다 그랬었고요. 그래서 재정적 낭비가 감소, 이거 틀렸죠. 그 다음에 책임 소재가 명확한 게 아니라 그렇죠. 여러 사람의 간호사가 한 명의 간호 환자를 돌보는 거기 때문에 책임 소재가